네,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일곱 가지 화, seven woes라고 되어 있는 아주 유명한 본문이 나오는 장입니다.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특히 외식하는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화를 선포하시는 그런 내용인데요. 어, 설 연휴를 잘 지내고 와서 새벽에 기도하러 왔는데 갑자기 화 있을진저 <laughs> 화 있을진저 그래서 아, 이 본문이 우리 오늘 우리에게 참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에 어, 본문이 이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이에요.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십자가를 지기 전 이제 논쟁을 벌이시다가 계속해서 예수님과 이제 말싸움을 벌이고 또 예수님을 책잡으려 하고 하는 그 무리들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을 이제 대상으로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경고는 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은 직접적인 대상이 되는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외식함, 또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말씀이지만 실제로 이 말씀을 듣고 경고를 받아서 자신을 살펴보고 조심해야 될 사람들은 누구냐면 무리와 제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 편에 서 있는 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시려고 지금 그들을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인데 이 절에 보면 한마디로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모세는 율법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준 사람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연결을 해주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는 지도자고요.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율법이 시작된 이스라엘의 그 법적인 그런 뿌리가 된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스스로 그 자리에 앉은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그런 자리에 가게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셨기 때문이에요. 모세를 불러주셨고 모세에게 율법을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그것을 베풀어 준 겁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그렇게 일하도록 하신 건데 스스로 자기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자기들이 이 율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자의적으로 적용하며 자기들이 마치 그 가르침을 베푸는 그런 높은 자리에 있는 그런 일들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삼 절부터 보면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말은 잘한다 이거죠. 좋은 말을 하고 바른 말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들의 삶은, 그들의 행동은 그들의 말과 다르다. 그들의 가르침과 다르다. 그러니까 언행일치가 되지 않고 있다. 지행일치가 되지 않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어떤 식으로 그렇게 하냐면 사 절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무거운 짐을 다른 사람에겐 줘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사람에게 당신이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이러이러 이러 이러한 행동들을 해야 합니다. 이것들을 잘 지켜야 합니다. 당신이 뭐 이 사회생활을 잘 하려면 이러이러 이러한 법도를 잘 지켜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그 강한 규제, 어떤 강한 그런 의무들을 부과하는 거죠. 무거운 짐을 지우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한 손가락으로 움직이려고 하지 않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주 엄격하고 아주 날카롭게 적용을 하지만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용을 하는 거예요. 나는 바리새인이니까, 나는 가르치는 위치에 있으니까, 나는 이거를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열외. 나는 이걸 하지 않아도 돼. 당신이 하는 모든 일들은 당신이 바리새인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이 사두개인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이 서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해야 될 일이지, 당, 우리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은 당신들의 그 일들 하지 않아도 돼 하면서 스스로에게는 매우 관용을 베풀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주 엄격하게 지적을 하고 부과, 의무를 부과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부터 이하를 보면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한다. 그러니까 그들의 모든 행위예요. 그러니까 하고 있는 모든 일의 초점이 어디에 있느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사람들이 나를 높은 자리에 있는 선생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모든 일을 한다는 거예요. 경문띠를 넓게 하고 뭐 윗자리에 앉고 높은 자리에 앉고 시장에서 문안을 받고 사람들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존중해주고 자기를 높여주고 이거를 좋아해서 모든 일의 초점이 거기에 가 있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인사를 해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선생이라고 불러줘야 되는 거고, 가다가 뭘 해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줘야 되는 거고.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가르치실 때도 그 사람들에게 율법을 해석해 주시고 그리고 그 율법에 따라 사는 그런 경건한 삶을 말씀하시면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기도를 할 때나 금식을 할 때나 구제를 할 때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은밀히 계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행해라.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던 내용이에요. 근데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정확하게 그 반대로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보는지는 관심이 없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게 훨씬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보면은 아버지라 칭함받지 마라, 지도자라 칭함, 아, 팔 절, 구 절, 십 절이네요. 예, 랍비라 칭함받지 마라, 아버지라 칭함받지 말라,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이거 전부 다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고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지도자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신데 자기들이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자기들이 그 높임을 받고 싶은, 이게 지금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이제 십삼 절 이하로 보면은 그 유명한 일곱 가지 화가 나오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그들이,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지금 말한 것처럼 자기들 스스로가 모세의 자리에, 아니 심지어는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을 부과하고, 그리고 자기들은 마치 신인 것처럼, 마치 그런 신의 대리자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화라는 거예요. 화. 무슨 화냐? 가장 먼저 말하는 건 그들이 천국 문을 닫아버렸다. 천국 문을 닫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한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아예 막아버렸다는 거예요. 잘못 가르치니까. 또 어떻게 합니까? 두루두루 다니면서 교인을 얻습니다. 바다와 육지를 다니면서 교인 한 사람을 얻으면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 열심히 사람을 찾아가지고 교인을 만들어가지고 가르쳐요. 근데 그 가르침을 받은 자들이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또 다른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경건한 거고, 그게 거룩한 거고, 그게 높임 받는 거고, 그게 성공한 거니까. 자기들이 그렇게 믿고 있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지옥 자식이 돼버리는 결과가 온다는 거죠.
또 그들이 어떻습니까? 그렇게 살다 보니 결국 그들이 무엇을 숭배하고 사느냐면은 금을 숭배하며 삽니다. 돈을 숭배하며 살아요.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지만 성전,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지만 그 제단에 올려놓은 금으로 맹세하면 그 맹세는 지켜진다. 결국 그들이 밝히는 건 자기들이 잘 되는 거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리로 가는 거예요. 그 중심이 그쪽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또 어떻습니까? 그 이 율법을 갖다가 자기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막 맘대로 해석하니까 율법에서 중요하다고 하는 것, 율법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것, 이걸 막 헷갈리는 거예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중요한 거는 엄청나게 강조하고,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중요하지 않은 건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아, 그건 버려도 돼. 그건 안 지켜도 돼. 자기 편의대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또 어떻습니까? 그들이 겉은 굉장히 깨끗해요. 사람에게 잘 보여야 되니까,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아야 되니까. 근데 그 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한, 겉과 속이 다른. 그러니까 언행일치가 나올 수밖에 없죠. 아는 거는 많고 가르치는 건 잘하는데 실제로 하지는 않아요. 해본 적도 없고 할 마음도 없고, 속과 겉이 너무나 다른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회칠한 무덤 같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면서 봤을 때는 이게 담인지 뭐 벽인지 뭐 이게 무덤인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 속에는 이미 썩어 문드러진 시체가 가득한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결국 그들은 선지자를 죽이고 심지어는 그리스도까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중심이 잘못되어 있으니까. 예수님의 이 경고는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너희들 나쁜 놈, 너희들 참 내가 심판할 거야, 이렇게 막 정죄하고 그러는 말씀이 아니라 너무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이 중심이 너무나 잘못되어 있는데 스스로 그걸 깨닫지를 못해요. 회개하고 돌아서야 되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지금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누굽니까?
이 당시에 성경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 당시에 성경이 구약이잖아요. 뭐 지금처럼 이 뭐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이렇게 완성된 구약인지 아니면은 뭔가 좀 빠져있는 구약인지 그거는 모르지만 어쨌든 율법과 선지자와 시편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 율법의 말씀을 당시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고 누구보다도 잘 가르쳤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거예요. 중심이 새로워지질 못하니까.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 경고는 단순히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심판하기 위한 그런 목적보다 누가 언제 누구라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사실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잘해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말하는 복이라는 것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무 문제 없다고 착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높은 자리에 와서 나만큼 신앙생활 했으면은 다 인정받는 거지. 나 정도 했으면 훌륭한 거지. 아, 나보다 못한 사람 너무 많은데? 아, 신앙생활 잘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우리가 전문적으로 율법을 가르치거나 이런 자리에 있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도 사실은 나도 모르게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중심으로 가득해서 예수님 앞에서 우리를 바로, 바로 돌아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리더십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더, 조, 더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뭐 오늘날의 시대에는 뭐 목회자들도 있겠고 뭐 장로들도 있겠고 또 여러 교회 직분자들이 있겠고 뭐 여러 그런 어떤 종류의 리더십이든지 리더십의 자리에 있는 자들은 특별히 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싫든 좋든 우리가 그 자리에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베푸는 역할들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을 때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이러한 중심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더십에 있는 자들은 훨씬 더 조심해야 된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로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고 높이는 자는 낮아진다는 이 말씀이 그저 남들 앞에서 낮은 채 하고 겸손한 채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본연의 자리에 세워주신다는 뜻이니까 우리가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승리하게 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참 안 된 사람들, 참 나쁜 사람들, 참 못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도 모르게 나 자신도 그러한 중심으로 그러한 자리에 서 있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바른 중심과 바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